특별히 생애 처음으로 교회 나오신 분이 계십니다. 최민웅 그리고 현지 집사님의 둘째인 우리 준서가 오늘 생애 처음으로 오늘 교회를 나오게 됐습니다. 우리 같이 따뜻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귀한 주의 자녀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깊은 은혜가 있기를 우리가 같이 서로 축복하며 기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올라오시죠. 네. 첫째 나온 지가 엊그저께 같은데 또 둘째도 쑥 나왔고 너무 좋습니다. 제가 우리 준서를 위해서 잠깐 축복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잘생겼네. 예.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주님의 사랑하는 귀한 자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이 땅에 출생하게 하시고 이렇게 부모의 품 안에서 아름답게 또 이렇게 잘 주님이 건사시켜 주시고 오늘 예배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부모님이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기를 헌신하고 결혼하고 이제 둘째까지 얻게 하셨습니다. 이 귀한 아들, 이 귀한 주의 자녀 가운데 우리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평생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총의 표징이 떠나지 아니하는 복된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이 그리하셨던 것처럼 사랑과 하나님 앞에서 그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더욱 사랑과 그리고 은혜를 누렸던 것처럼 우리 귀한 주의 자녀도 그렇게 하나님이여 성장할 수 있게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옵소서. 부모의 신앙을 잘 계승케 하옵시고 믿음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평생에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떠나지 아니하는 삶을 이루어가는 주의 자녀로 주께서 세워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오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굉장히 아주 이쁩니다. 네, 부모의 장점만 그대로 빼가지고 된 것 같아요. 축복 축하드립니다. 우리 한번 자리에서 일어나셔가지고 함께 축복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이 있는 축복의 통로 함께 축복할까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겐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준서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얘가 철이 없는 것 같아도요, 알 거 다 압니다. 요즘 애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알 거 다 알고 태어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사랑한다, 그리고 교회 온 거 참 기쁜 일이다, 평생 교회하고 더불어서 믿음의 삶 이뤄가라고 오늘 우리가 격려하는 거 분명히 평생에 잊지 못할 그런 그 순간으로 받아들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박수를 치는데 그냥 의미 없는 박수는 집어치우고요. 네, 우리가 정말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런 삶을 이뤄가는 축복의 박수로 우리 사랑하는 준서에게 우리 박수로 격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